안녕하세요. 기계학습개론 미니세미나 팔 조 이공일구 일일공구공 안정후입니다. 제가 발표할 논문은 Multiplex Graph Representation Learning via Common and Private Information Mining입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논문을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두 기초 개념, 멀티플렉스 그래프와 contrastive learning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그 후에 개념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논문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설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한 방법, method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멀티플렉스 그래프입니다. 멀티플렉스 그래프는 동일한 노드 집합에 대해 여러 유형의 관계 또는 상호작용을 동시에 표현하는 다중계층 네트워크를 모델링하기 위한 그래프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그래프 일, 지원과 그래프 지투가 동일한 노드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로 구성되어 있으나 서로 다른 관계, 즉 그래프를 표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래프 두 가지 지원, 지투가 모여서 다중계층 멀티플렉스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멀티플렉스는 이를 통해서 복잡한 시스템 내에서 다양한 유형의 연결성을 표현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Multiplex Graph Representation Learning은 이러한 멀티플렉스 그래프의 특징을 활용하여 다양한 측면에서 그래프 내 노드 간의 관계를 밝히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두 번째 기초 개념, Contrastive Learning입니다. Contrastive Learning은 비지도 학습의 한 형태로 딥러닝 분야에서 데이터의 구조를 학습하는 강력한 기법 중 하나입니다. 이 방법은 유사한 샘플을 가까이에, 다른 샘플을 멀리 배치하여 데이터의 특징을 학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가까운 데이터는 양성쌍, 사진 내에서는 개들의 집합을 양성쌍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서로 다른 데이터, 즉 음성쌍, 사진 내에서는 개와 고양이의 쌍을 음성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양성쌍과 음성쌍을 대조하여 차별적 표현을 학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대조학습은 특히 Self-Supervised Learning의 한 형태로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를 활용하여 학습 알고리즘 스스로가 특징을 추출하고 구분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multiplex 그래프는 labeling이 어려운 데이터 중 하나, 하나로 이러한 Contrastive Learning이 multiplex graph representation learning 분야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두 개념을 바탕으로 논문이 해결하는 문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존의 multiplex graph representation learning은 contrastive learning을 활용하여 multiplex 그래프의 서로 다른 계층에서 common information을 뽑아내는 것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private information, 즉 그래프 하나가 가진 정보를 무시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private information은 때로 task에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는 학습의 정확성을 감퇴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redundant information, 반복되거나 불필요한 정보를 무시하고 배제하지 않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복이 무시되지 않을 경우 학습에 필요한 자원을 낭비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논문은 이 두 가지 단점, 기존의 개인정보 private information을 무시하던 것과 redundant information, 중복을 따로 처리하지 않는 기존의 방식을 개선한 씨피아이엠 모델을 소개합니다. 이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method 전체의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나타내신 그림입니다. 각 부분에 대해서 차례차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ethod의 첫 앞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프 표현을 가지고 graph convert layer에 그래프를 집어넣어 노드 표현을 생성합니다.
이러한 노드 표현에 decorrelation loss, 즉 상관 손실을 적용하여 첫 번째 단계에서 연구자들은 중복 정보를 제거합니다. 이러한 상관 손실은 그래프 간의 상관 손실과 각 그래프의 상관 손실을 제거하는 두 차례 진행됩니다. 사진에서 이 방식은 엘원 deco, 엘투 deco, 즉 각 그래프의 상관 손실을 제거하는 것 하나, 또한 L deco 일, 이, 두 그래프 일, 이 사이의 상관 손실을 제거하는 화살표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파트, 개인정보 보조입니다. 연구자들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상관 손실을 통해 중복 정보가 제거된 노드 표현에서 그래프 구조를 재구성하였습니다. 이렇게 재구성된 그래프와 원본 그래프를 대조하여 Reconstruction Loss, 재구성 손실을 획득하였습니다. 이 경우 이 Reconstruction Loss에는 각 그래프의 개인 정보를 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드 표현에서 공통 정보를 담고 있는데 이 노드 표현에서 재구성된 그래프가 원본 그래프와 차이가 난다면 이 차이야말로 원본 그래프가 가진 private information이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전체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래프에서 그래프 convolution layer를 거쳐 노드 표현을 생성합니다. 이 노드 표현 H에 decorrelation loss, 그림에 나오는 L deco를 수행합니다. 이 L deco는 각 그래프의 손실에 해당하는 엘원 deco, 엘투 deco가 있고 각 그래프가 아닌 서로 다른 그래프 간의 손실을 의미하는 L deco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손실에 대해서 모두 계산한 후에 이 중복 정보가 제거된 노드 표현에서 그래프를 재구성해냅니다. 이렇게 재구성된 그래프는 원본 그래프와의 차이가 있는데, 이 차이를 연구자들은 그래프의 개인정보로 규정하였습니다. 이 주요한 두 task는 사진에서 주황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로 나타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개인정보와 첫 번째 단계에서 만들어진 공통정보는 attention 메커니즘을 통해서 융합되어 최종 표현 Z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 연구는 학습의 정확성, node classification task에 대해서 좋은 정확도를 보였고, 효율성, 학습 시간 측면에서 최신 연구와 비슷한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